오늘 어, 중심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은 우리 제자학교 때도 배웠었고요. 십계명의 제일 계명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어, 요나서도 그렇고 그 전에 이야기도 그렇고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 그래서 십계명의 제일 계명으로 두신 거, 그것이 바로 뭐야? 우상숭배. 우상숭배 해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황선우는 설교자가 어디 있어요? 황선우 어디 있어요? 선생님이? 앞에 있는데 어딜 보고 있어요? 집중하고. 얘들아 정신 똑바로 차려. 우리 박수 세 번만 칩시다. 시작. 하나 둘 셋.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네. 왜냐면 예배 시간에 사탄이 더 공격할 수 있어. 왜? 하나님 말씀 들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사탄의 어, 지시를 받고 계속 지금 혼란스러운 친구들이 눈에 보여요. 안타깝습니다. 우리 집중하시고 절제하시고 인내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경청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지만 우상 숭배야. 그래서 우상 숭배는 우리가 우상을 만들고 뭐 소 형상, 송아지 형상, 뭐 황금 송아지 이런 거 만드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라 지금 우리 현대인들의 우상은 뭐야? 돈이 될 수 있고 또 핸드폰이 될 수 있고 또 뭐가 될 수 있어? 나의 학력, 나의 지위, 나의 명예, 나의 장난감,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장난감이 될 수도 있고, 어? 엄마 아빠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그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바로 우상을 만들고 우상에게 절하는 거, 우상을 찬양하고 우상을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몰랐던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긴 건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 외 하나님도 섬기고 하나님 한 분으로 부족한 것 같아. 그래서 바알 신도 아세라 신도 계속 계속 많은 신들을 섬기면 섬기면 섬길수록 내가 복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착각한 거야. 하지만 절대 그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시는 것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우리 구월 달부터 배웠던 거 한 번만 쫙 훑고 끝나겠습니다. 요나 나왔습니다. 뭐 요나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모든 민족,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 선택하신 선택받은 백성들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 니느웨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진정한 통치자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진정한 우리 이 세상의 주권자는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고 그 회복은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될 것이다. 그 다음에 그나마 남유다에 그나마 선한 왕들이 있었어요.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었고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뭐야? 우상을 파괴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영적 대각성 운동, 대대적인 신앙 개혁 운동으로 그날이 올 것이야. 그날은 언제야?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심판하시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바로 심판하시는 그날이야. 그래서 끝까지 인내하고 절제하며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은 다 하나님과 함께 영광의 그날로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영원한 심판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 부분을 히스기야 요시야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셔 주셨고요. 그 다음에 미가 선지자, 강력한 심판과 넘치는 은혜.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와 사랑과 겸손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의심과 혼돈으로 막 가득 찼던 선지자였지만 하나님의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서 어떻게 헌신하고 확신의 마음으로 바뀌었고요. 또 여기서도 말씀하셨어요. 세상 모든 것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말씀하셨어요. 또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초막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 초막절은 하나님 믿는 사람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이렇게 선택한 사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모든 사람들, 추수한 사람만 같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과 함께 기뻐하는 날이 초막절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초막절이었다. 이때 우리가 우리의 기쁨, 우리의 감사를 어떻게 표현? 전도의, 전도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시드기야와 예레미야가 나옵니다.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는데 이 시드기야의 그 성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오만 불손이다. 이거 성경 퀴즈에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잘 기억하세요. 예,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고 이 사람은 성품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오만 불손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주셨는데 예레미야는 매일 울어, 매일 울어, 매일 마음이 아프니까 통곡하는 거야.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얻었고요. 멸망을 피할 길은 뭐냐? 오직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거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멸망을 피할 길이다. 그래서 회복하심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보여주셨는데 누구를 통해서? 바사왕 고레스 왕을 통해서 회복될 것이다. 와, 이스라엘 스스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또 이스라엘 민족들로 인하여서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이방 다른 나라 바사의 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마지막 우리가 지난주랑 지지난주 에스겔 말씀을 어, 보았는데 에스겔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강하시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어, 에스겔 선지자는 어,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의 모습 일 차 침공, 이 차 침공, 삼 차 침공을 보면서 야, 이스라엘에 무슨 소망이 있겠냐, 이제 소망이 없다, 끝났다, 끝났다 라고 선포했지만 다시금 회복하게 돼. 왜? 하나님이 여러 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내가 반드시 어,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를 보내줘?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고요. 우리가 마른 뼈가 살아나는, 마른 뼈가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군대가 되는 그런 환상을 통해서 아하, 이스라엘이 지금 보시기에는 마른 뼈같이 푸석푸석하고 쓸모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이 보이지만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킬 것이구나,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구나, 그런 마음의 확신을 가졌다는 거예요. 결국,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다? 회복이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힘들어, 너무 지치고 어렵고 매일매일 기쁜 사람은 어, 이 세상에 몇 명이나 됐, 될까 생각이 드는데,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상황 중에서도 고민하고 또 걱정하고 근심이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고 삶인데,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면 우리는 반드시 뭐 된다? 회복이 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을 꼭 기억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정의와 사랑과 겸손을 잊지 않고 내 마음판에 새겨야 되는데 어떻게 새길 수 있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또 우리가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것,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이 세상의 주권자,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이천 년 전에만 하나님, 이천 년 전에만 주권자가 하나님 예수님이 아니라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말하는 이 로봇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 아침에 해가 뜨게 하고 밤에는 달이 뜨게 하고 이렇게 자고 일어나고 이 모든 것을 정말 낙엽이 떨어지고 봄에 새싹이 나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다? 하나님이심을 우리 친구들이 절대 잊으면 안 돼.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 아니야. 이 세계를 이끌고 가는 뭐 미국의 대통령 이런 것이 아니야. 정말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고, 그래서 힘든 일이 있어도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면 안 돼. 끝까지 말씀을 붙들고 나가야 돼. 누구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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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처럼. 맞아. 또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다니엘처럼. 우리 큐티 말씀, 큐티 하는 친구들 알겠지만 어, 어, 다니엘서가 이제 마지막을 끝났는데 다니엘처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어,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주권자는 누구라고요? 하나님. 다 같이 이 세상의 주권자 누구라고? 하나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 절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너 이 세상의 주권자가 누구야? 목에 칼을 대고 그렇게 말할지라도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선포하는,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성경 퀴즈 대회를 합니다. 그동안 배웠던 것을 지식으로 머리에 싹싹 쌓아서 어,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우리 초등부, 유치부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크.